안녕하세요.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.
어? 안 시켰는데?
그럴 줄 알고 안 가져왔어.
<laughs> 뭐야 이게? <laughs> 뭐야 당신 뭘, 뭘 그렇게 쳐다봐? 어? 아이씨, 내가 무슨 전생에 잘못했어 내가? 어? 누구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전생이 궁금하시다고요? 저는 전생술사. 아, 음.
뭐 하는 거야 거기서?
아, 빨간불이잖아요.
뭐야?
아, 아, 건너가겠습니다.
뭐야 당신?
전생술사입니다. 전생에 무슨 잘못을 했냐고 얘기를 했잖아요, 방금 전에. 자, 최면을 걸어서 당신의 전생을 봐드립니다. 또잉. 최면에 걸립니다. 오잉, 또잉, 오잉, 또또또잉, 오잉. 오잉.
이 자식 왜 지가 걸려 이게?
최면에 걸렸군요. 앞에 뭐가 보이십니까?
조선시대인 것 같아요.
어, 조선시대요?
네, 아, 배도 고프고 주위에 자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.
허허,
어, 제가 흥부인가 봐요.
흥부군요.
네, 밥 좀 주세요. 밥 좀 주세요. 어, 누가 주걱으로 저를 때릴 것 같아요.
아, 누가요?
누구야? 당신 누구야?
그게 나야. 빠둠빠 두비두바 내가 놀부지. 빠둠빠 두비두바 놀부 부대찌개 빠.